여러분, 오늘은 이 단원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 유형 이십일 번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어떤 개념이냐면 어, 최소 공배, 두 수의 곱은 최소 공배수와 최대 공약수의 곱과 같다라는 거야. 자, 우리 앞에서 최대 공약수를 G라고 하면 A는 어떻게 되더라? G 곱하기 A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, 그지? B는 어떻게 쓸 수 있다? G 곱하기 B입니다. 이렇게 쓸 수 있었지. 그러면서 A하고 B는 무슨 관계다? 서로소 관계다라는 거. 됐나? 자, 그 다음에 L은 어떻게 계산해줬지? G 곱하기 A 곱하기 B입니다. 이렇게 했었잖아요. 그지? 자, 이때 우리 A랑 B를 한번 곱해보자고. 곱하면 어떻게 돼? G제곱 곱하기 A 곱하기 B지, 그지? 자, 근데 여기다가, 여기다가 우리 G를 곱해주면 두 개가 동시 똑같아지겠지, 그지? 자, 그래서 얘는 뭐하고 같아진다? L 곱하기 G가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다시 적어볼게요. 두 수의 곱은 최소 공배수와 최대 공약수의 곱과 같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문제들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이백육십사 번. 자, 두 자연수의 곱이, 자, A 곱하기 B가 뭐라고 주어져 있다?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오제곱 곱하기 칠의 세제곱이라고 되어 있고, 최대 공약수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이다, 그지? 여기다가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면 두 개가 같아질 거라고. 자, 그래서 우리는 최소 공배수를 구하기 위해서 이 나누면 되겠지, 그지? 나눠주니까 여기 두 개가 남고 삼 제곱으로 나누면 되겠지. 여기 세 개가 남고 칠로 나눠주면 여기 제곱이 남고, 그지? 자, 그래서 자, 최소 공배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 곱하기 칠의 제곱이다 해서 몇 번이 된다? 오 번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 <clears throat> 이백육십오 번 볼게요. 자, 두 수의 곱이, 자, A 곱하기 B가 뭐라고? 오백사십이라 그랬어. 거기다가 최소 공배수는 구십. 여기다가 최대 공약수를 곱하면 두 개 같아지겠다, 그지? 자, 그래서 최대 공약수는 구십으로 나눠주면 되니까 뭐가 된다? 육이 된다. 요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. 자, 다음 이백육십육 번. 자, 두 수의 곱 A 곱하기 B가 뭐다? 이의 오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칠의 제곱. 자, 근데 최소 공배수가 뭐다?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칠의 제곱. 자, 여기다가 최대 공약수를 곱하면 두 개 같아지겠지, 그지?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각각을 나눠보자고. 자, 여기 이의 세제곱이랑 여기 두 개가 남고, 그지? 자, 여기는 삼의 제곱이니까 여기 삼 하나 남고, 오 날라가고 칠의 제곱 날라가고. 자, 그래서 최대 공약수는 뭐가 된다? 이의 제곱 곱하기 삼, 즉 사, 삼, 십이가 된다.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C단계 이백육십칠 번부터 이백칠십삼 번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